관세음보살. 국내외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우리 유튜브 불교대학은 바른 깨달음의 성취와 온 세상의 정토 구현을 그 창건 이념으로 하고 있습니다. 주위에 소개해 주신다면 부처님의 정법을 펴는 데 크게 도움이 되겠습니다. 예, 오늘 제가 제시하는 한자성어는 선성관 후판단입니다. 먼저 잘 보고 후에 판단하라. 먼저 잘 보고 후에 판단하라. 음미해 보시길 바랍니다. 예, 금일 법문의 주제는 귀신이 할 수 있는 일과 없는 일, 귀신 또는 영가의 능력은 어디까지일까? 예, 이런 내용입니다. 바로 재미있는 얘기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옛날 어떤 사람이 호숫가에서 술집을 하면서 생계를 꾸려가고 있었는데 어느 날 귀신이 나타나서 술을 청해 마시고는 그 술집 주인에게 말했습니다. 예, 여기서 설명을 좀 하고 얘기를 이어가겠습니다. 귀신을 불교에서는 영가라고 합니다. 사람이 죽으면 다 영가가 되는데 영가로 있는 그 기간은 대충 사십구 일입니다. 우리가 절에서 사십구 제를 지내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그런데 대부분 영가가 사십구 일의 중요 기간을 지나면 새로 인간계에 환생하거나 다른 세상으로 가게 됩니다. 중요할 때는 가운데 중 이슬유를 씁니다. 예, 다른 세상이라고 하면 육도윤회 가운데 천상, 아수라, 축생, 아귀, 지옥을 말합니다. 특별히 극락세계에 가는 영가도 있습니다. 극락세계는 천상의 세계보다는 그 차원이 아주 높습니다. 천상 즉 천당은 윤회하는 곳이지만 극락세계는 윤회가 완전히 끊어진 세계이며 성불대기소입니다. 우리 불자들이 왕생극락을 발원하는데 이는 다른 종교인들이 천상, 천국을 염원하는 것과는 본질적으로 엄청난 차이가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다시 영가 중음신에 대해서 보충 설명을 하겠습니다.
인간으로 살다가 죽으면 죽는 순간부터 영가 중음신이 됩니다. 보통 세속적인 용어로는 귀신이라고 불립니다. 이 영가 중음신은 보통의 업을 가졌으면 사십구 일 만에 다시 인간계로 환생합니다. 그러나 극선극악한 경우에는 사십구 일보다 훨씬 이전에 또는 사십구 일보다 훨씬 이후에 자기 갈 길을 갑니다. 보통 귀신이 얘기에 등장하는 영가 중음신은 사십구 일이 지나도 제 갈 길을 가지 못하고 중유세계를 떠도는 귀신입니다. 이러한 경우는 세상에 대한 미련, 애착이 많아서입니다. 따라서 사람에게 빙의하기도 하고 큰 나무 등에 붙어서 의지하는 수도 있습니다. 아무튼 귀신은 육신을 가진 인간 존재보다 그 영특함과 촉이 아홉 배 이상으로 발달되어 있다고 합니다. 이러한 귀신들과 접촉을 하면서 대화를 하는 사람들을 우리는 무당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꼭 무당이 아니더라도 간혹 빙의된 채로 살아가는 사람들 중에 중유세계를 떠도는 귀신들과 얘기를 나누는 수도 있습니다. 앞서 막 얘기를 꺼낸 그 술집 주인도 귀신과 얘기를 나눌 수 있었던 것은 이미 그 술집 주인에게는 빙의된 영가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럼 본 얘기를 계속해 가겠습니다. 귀신이 술을 청해 마시고는 술집 주인에게 말했습니다. 내일 위아래로 흰옷을 걸친 이가 푸른색 보따리를 들고 올 것입니다. 그 보따리 안에는 금은이 무려 천 근이나 들어있습니다. 그는 저 호수 속에서 목욕을 하고 나와서 갑자기 죽을 것이니 당신은 오늘 저의 술값 대신에 그 보따리를 챙기십시오. 그렇게 해도 후일에 아무 뒤탈이 없을 것입니다. 예, 술집 주인은 반신반의하며 이튿날 호수 쪽을 살펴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정말 어떤 사내가 호수 속으로 들어가 목욕을 하고는 다시 무초로 올라와 옷을 입다가 그 자리에 쓰러져 버렸습니다. 술집 주인이 그 사내에게 달려가서 확인해 보니 이미 숨이 완전히 멎은 상태였습니다. 그리하여 술집 주인은 귀신이 가르쳐준 대로 금은이 담긴 보따리를 챙겨가지고 왔습니다.
며칠 후 또 그 귀신이 나타나자 술집 주인은 밥과 술을 내놓고 귀신에게 물었습니다. 그 사람은 목욕하고 나와서 옷을 입다가 죽었습니다. 왜 물 속에서 죽이지 않고 무트로 올라온 뒤에 죽였습니까? 그러자 귀신이 대답했습니다. 우리 같은 귀신은 일반적인 경우라면 사람을 죽이거나 병들게 할 수는 없습니다. 다만 사람의 목숨이 다하게 되는 때를 알 뿐입니다. 그런데 살아생전의 세상 사람들과 인연이 아주 깊었던 경우에는 좀 다르기는 합니다. 죽기 전 세상의 사람들과 원수의 골이 깊은 경우에 우리 귀신들은 상대를 죽이거나 병들게 할 수 있습니다. 한이 맺혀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전 세상의 사람들과 사랑의 산이 높은 경우에는 우리 귀신들은 상대를 출세시키거나 크게 돈을 벌 수 있게도 합니다. 좋은 정이 통하기 때문입니다. 예, 술집 주인은 그 귀신에게 죽은 날짜를 물어 이후 매년 제사를 정성껏 지내 주었는데 좋은 곳으로 갔는지 나중에는 찾아오지 않았다고 합니다. 예, 이상 얘기는 끝났습니다. 이 이야기는 양무제의 칙령에 의해 경전이나 율서 속에서 좋은 내용을 뽑아 경율이상, 경율이상이라는 불교 백과사전 같은 책이 나왔는데 그곳에 실려있는 내용입니다. 예, 다시 들어보시고 깊이 생각해보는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예, 마지막으로 공지사항입니다. 예, 우리 유튜브 불교 대학에서는 자매 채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매 채널 비유디. 예, 좋은 내용 많이 있습니다. 꼭 좀 들어가서 구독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영어 채널 K보다 부처님 세상도 좀 많이 봐주시기 바랍니다. 예, 그리고 지리산 치유마을이 있습니다. 암 등 중한 병마를 앓고 계시는 분들은 연락해 보시면 도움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예, 그리고 우리 유튜브 불교 대학은 온라인 제도를 두고 있습니다. 예, 여기에 들어오시면 많은 공부를 할 수 있습니다. 예, 나중에 졸업장도 드립니다. 예, 건강하시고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 관세음보살.